안녕하세요. 주부 이선생입니다. 모두 잠든 밤이지만 이 시간만큼은 오롯이 나만의 시간이에요. 또 새벽 배송된 식품들을 안으로 들이고 열어보는 설렘도 있기도 해요. 옷이나 가방을 사는 즐거움보다는 가족들과 먹을 식자재가 더 반가워요. 쿠팡봉지 뜯을 때 구멍난 쪽으로 뜯으면 잘 뜯어지는 거 아시죠? 둘째 먹으라고 주문했는데 가격에 비해 상자가 너무 작은데요. 겨울이라 가족들이 출출할 때 팥들은 호빵을 즐겨 먹어요. 이번 겨울에 세 번째 주문했어요. 이 아이는 가격에 비해 개수가 많아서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 10,000원 아래면 싸게 느껴져요. 바구니에 넣어 놓으면 아이들이 렌지에 40초 돌려서 꺼내 먹어요. 플라스틱 통 우유를 먹었는데 재활용할 때 마음에 걸려서 종이팩으로 바꿨어요. 커피 캐리어를 넣어 칸을 나눠 수납하고 있어요. 커피 캐리어 하나에 다 들어가지도 않을 양인 것 같아요. 짐작대로네요. 먹어볼 것도 없겠어요. 강원도 평창에서 온 메밀차인데 구수하고 은은한 게 맛이 좋아요. 이 시간을 즐기기 위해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요. 날이 밝고 둘째는 등교했으니 하루를 시작합니다. 김장하고 남은 새우젓은 작은 통에 소분했는데 이 통은 버리기가 아까워요. 물꽂이한 아단소니들이 이렇게나 자라서 난감했었어요. 새우젓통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버리지 않고 모아뒀던 수경재배 재료를 같이 활용해야겠어요.
늘어나는 살림은 스트레스였는데 식물은 오히려 늘어나도 마음이 편해지고 정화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도 적당한 게 좋으니 물꽂이로 늘어난 아이들은 나눔하려고요. 봄에 화분에 분갈이해서 친정언니랑 이웃들에게 선물해야겠어요. 시멘트 화분의 삭막한 느낌이 싫어서 화초바구니에 넣어뒀었는데 여기에 새우젓통을 넣으면 딱이겠다 싶어요. 화면 구성이 바뀌어서 벌써 쪼기 넣은 모습 보이네요. 죽어가는 스투키를 당근에서 나눔 정도로 쬐금 지불하고 데려왔거든요. 상처도 아물고 새순들도 많이 나왔어요. 예전에 플라스틱 우유통을 잘라서 수납했는데요. 깊이가 깊어서 작은 것들은 보이지 않아 안 쓰게 되고 불편했었어요. 앞부분은 낮춰서 잘라줘야겠어요. 뒷부분은 긴 클렌징 용기를 편하게 꺼낼 수 있게 감으로 못하니 그려놓고 오려요. 어찌되었든 여러 개를 잘랐습니다. 붙였던 라벨지도 재활용해요. 우유통 안에 요플레통, 작은 건 쓰러지니까 요플레통이 알맞아 보여요. 제 화장품이 많아서 남편이라 붙여놓고 제 걸로 다 수납했어요. 남편은 로션 하나예요. 테두리가 공간을 차지해서 잘라주면 하나 더 수납할 수 있어요. 우유곽과 요플레 테두리를 자르면서 드는 생각은 자투리는 재활용 안 되는데 했어요. 제로 웨이스트가 아닌 제로 웨이스트네요. 그래도 바구니를 사지 않고 정리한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겠습니다. 둘째 감기가 오래가서 약통이 꽤 많아졌어요. 소분하는 약통은 가져오지 않아도 큰 약통은 약이 들이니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길쭉하고 좁은 용기가 필요했는데 큰아이가 사용하는 미용 가위랑 손톱깎이 수납했어요.
앞을 자르니 내용물이 보여서 전보다는 어수선해 보이지만 커튼으로 가려줄 거니까 괜찮아요. 수납 정리는 편리해야 하기도 하고 깔끔함도 갖추어야 만족도가 큰 것 같아요. 채소나 과일이 담겨오는 투명 용기들 버리기 아까워요. 이웃님들은 어떻게 사용하시나요? 저는 화장실 물건들 수납해 보려고 해요. 맨 위칸에 두니 잘 안 보여서 불편하더라고요. 자주 사용하진 않지만 때때로 필요한 것들이라 잘 보이면 찾기도 쉽고 또 못 찾아서 사는 일은 없어요. 그래도 라벨을 붙여서 한 번 더 눈에 잘 띄게 해요. 우유곽을 오리고 남은 것들도 이번에 재활용해요. 욕실장에 깜빡한 수납 공간이 필요했어요. 약간씩 통의 크기가 다르네요. 다행히 두 개씩 짝이 되었어요. 하나는 잘라서 뚜껑을 만들어요. 이 방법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서 저도 따라했어요. 통으로 자르는 것이 아니어서 칼로 칼자국 내고 가위로 잘라주었어요. 뚜껑에 칼집을 내주고 커피 손잡이 넣어주려고요. 칼집을 넓게 내주면 손잡이가 쉽게 들어가요. 저처럼 한두 번 내주고 힘으로 넣으려 하시지 마시고요. 아빠가 있어서 여자들 위생용품 안 보이게 뒀는데 뚜껑 만들어주니 신경 쓰이지 않을 것 같아요. 밋밋하지 않게 천 스티커도 재활용해서 붙여주고요. 통이 아니어서 자꾸 휘는데 노하우가 생겨서 칼로도 해보네요.
모아놨던 뚜껑도 손잡이로 재활용해요. 실리카겔을 모아두는 수납함으로 변신했어요. 같은 우유통이지만 나란히 놓고 보니 각자 개성 있어요. 오늘 우유통으로 재활용 파티인데요. 동사무소 갖다 주면 쓰레기 봉투 주는데 그 정도의 양은 아니라서 수납함으로 쓰려고요. 앞뒤를 사선으로 잘라주면 수납할 때 보기도 좋고 긴 것들은 옆으로 퍼지지 않아 좋아요. 수납용품 사지 않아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네요.
옆집에 할머니가 이거 통김치를 주신 거야. 처음 먹어봤어. 맛있어? 김치하고 먹을 게 없어. 그냥.
그 전통김치잖아.